에스제이지 세종은 저번에 한번 분석을 해드린 적이 있어요. 아, 진짜 알짜배기 회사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자동차 부품 회사죠. 어, 그런데 이제 자동차가 모멘텀이 좀 약한 게 사실이잖아요. 물론, 에, 물론 지금 이제 관세 협상이 타결이 됐습니다. 자동차용 머플러 어, 대표주자 해가지고 나오죠. 환경 유해 배기가스 정화 컨버터. 머플러가 뭔지 알죠? 우리 그 뒤에 배기가스 나오는 마후라 얘기하는 겁니다. 어, 그런 이제 소음 진동 저감 어, 머플러 어, 요런 거 주로 만들고 있는데, 어, 이 회사가 지금 실적이 에, 실적 대비 역대급으로 지금 현재 싸게 거래되고 있는 대표적인, 최근에 이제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올해 지금 어, 누적 어, 삼 분기까지 에, 매출액이 일조 사천억 정도 나오고 있고요. 어, 일조 사천억이니까 어, 지금 어, 시장 평균 그 매, 매, 매달 어, 매 분기 사천억대 지금 매출액이 나오고 있으니까. 그런데 영업이익을 보면은 어, 이게 이제 팔백사십일억이 나왔거든요. 어, 팔백사십일억. 팔백사십일억은 어, 지금 보면은 이게 이백억이고, 어, 오백억, 육백억 정도 되죠. 육백억이 조금 안 되는데, 에, 육백억이 안 되는데 팔백사십일억이라는 것은 어, 결국에는 어, 이게 한 삼 분기에 백오십억, 어, 저 이백오십억 정도 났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예상치를 뛰어넘는 실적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어, 그 이면에는 이제 그 이게 이제 관세 이슈에도 불구하고, 어, 환율도 상승도, 어, 일조를 하지 않았나, 이런 이제 생각이 좀 들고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일부 품목 생산을 멕시코하고, 어, 러시아, 아, 이런 이제 단가 좀 낮은데, 에, 이런 쪽으로 이제 관세 대비해서, 어, 적절하게, 에, shift 시킨 것도, 어, 상당히, 에, 정확하게 맞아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어, 그 다음에 이제 현대차가 하이브리드 모델을 강화하기로 하면서 말이죠. 어, 이 회사의, 에, 또 수혜가, 아, 일정 부분 됐을 수도 있습니다. 아, 왜냐면 이 현대차, 현대기아차의 이제 배기 시스템 부품을 주로 담당을 하고 있는데, 에, 하이브리드 차종, 어, 증가로 해가지고, 어, 이 소음 저감 장치, 에, 이쪽에 배기 시스템, 어, 부품이 하이브리드는 좀 더, 어, 중요하거든요. 어, 그래서, 어, 배기 정화장치나 필터, 소음 저감 장치, 이런 배기 시스템에서 강점 있는 에스제이지 세종 같은 경우는 실적이 좀 더 좋아졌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어, 그래 지금 주가상으로 보면은, 어, 올해 실적 기준으로 해서, 어, 지금 피비알이 좀 최근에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영 점 사칠 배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이거보다도 지금 더 안 되는 그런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고, 어, 퍼가, 아, 세 배째입니다. 세, 삼 점 육 배인데, 어, 지금 올해 내가 볼 때 실적적으로 보면, 어, 이것보다도, 어, 요 수준 정도 되겠네요. 요거보다 조금 더 낫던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SJG세종 같은 경우는, 어, 주가가, 어, 요런 종목들이 이제 가늘고 길게 올라가는 거거든. 에, 해서, 어, 자동차가 이러쿵저러쿵 하지만, 어, 저는 더 간다고 봐요. 더 간다고 보고, 주가가 올라 있어도 너무나 마음이 편한 종목이 SJG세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주가는, 아, 저 자리까지 올라갈 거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만 원이 안 되죠. 구천삼백 원짜리인데 저 자리 일만 삼천 원짜리 있죠. 어, 일만 이천 원, 일만 이천 봉, 일만 삼천 봉, 어, 요렇게 이제 올라가는 거죠. 요걸 이제 어찌 달리 생각을 해보면 지금, 어, 현대 기아차도 마찬가지고, 어, 현대차, 아, 요 흐름이, 어, 꺾이지 않은 그 상황이죠. 어, 거기서, 어, 실적 개선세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는, 에, 왜냐하면 하이브리드, 어, 차 판매량이 늘어나면서 이 실적 개선세가 유독 나타나고 있는, 어, 그 다음에 아, 우리나라가 이제 그 계속해서, 어, 돈을 갖다 이제 좀 어쨌든 미국에, 에, 투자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잖아요. 그러면서 환율이 쉽게 가라앉지 않습니다. 지금 뭐 멍청한 애들은 환율이 올라가니까 이 불안하다 그럴 수 있는데, 어, 물론 그것을 달리 생각해 보면 이것은 다, 아, 이, 다 누구나 알 수 있는 상황이에요. 어, 외환 보유고가 줄어드니까, 아, 이렇게 그 환율은 올라갈 수 있는데, 에, 그게 이 기저 효과라기보다는 이제 그 수출에 에, 좀 영향을 미치는, 에, 그런 쪽은 오히려 수혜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본다면 SJG세종 같은 경우는, 어, 보유 지속을 하고, 어, 현재 자리 매수입니다. 매수. 어, 매수해서, 어, 뭐 앞에가 이제 매물이 좀 있습니다만은 만 삼백칠십 요거 뚫고 이제 올라가는 만 이천 원, 만, 에, 만 이천 봉, 만 삼천 봉으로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어, 이 싸다. 여전히 싸다. 어, 그리고, 어, 작년 실적 기준으로 지금 이 일곱 배라고 하지만, 어, 올해 지금 현재 기준으로 보면, 어, 저렇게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어, 네 배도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이게 이제 할인 디스카운트는 분명히 되겠습니다만은, 어, 주가가 수익 만 이천 원에서 만 삼천 원 사이까지 올라가는 데는, 어, 내가 볼 때는 전혀 지장이 없다. 아, 이렇게 보고 있어요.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를 하시고 천재투자티비에서 만든 오르고라는 채팅앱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도 어, 수익을 최대한 많이 예, 끌어 모으시기 바랍니다. 어, 제하에서 똑소리 나는 전문가들 어, 여기에 다 있어요. 어, 그것도 한두 명이 아니고 들이라고 했잖아요. 이십여 명 전문가들이 있는데 어, 전문가들이 이제 워낙에 잘하다 보니까 어, 누가 더 잘합니까 물어보면은 대답을 해줄 수가 없어요. 전부 다 잘하니까. 그래 여러분들께서는 어, 이 전문가들의 방에 전체적으로 다 입장을 해봐야 됩니다. 이게 백 퍼센트 무료 리딩이니까 더군다나 이 천재투자티비에서 만든 거예요. 여러분들 장중 실시간 매매 대응 잘해서 수익 많이 내시라고 만든 겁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라고 검색해서 앱을 설치할 거 아닙니까? 에, 그리고 이제 그 처음에는 아이디 비번이 없으니까 그 바로 밑에 무료회원 가입이 있을 거예요. 아이디 비번 만들어서 로그인해서 어, 공개 채팅을 넣어보면 어, 전문가들 무료방이 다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싹 다 입장을 하세요. 그리고 이 안에는 이제 코인 전문가도 두 명이 있고 전문가 사진들로 보면 간단한 투자 성향까지 나와 있다고요. 예, 여러분들 참조를 하셔가지고 전체적으로 전문가 방에 싹 입장을 해보면, 아, 이 전문가가 뭐 예를 들어서 단기 스윙이라고 해줬지만은 어, 매매를 할 때 이게 주도주를 갖고 매매하는 건지, 또 테마주를 갖고 하는 건지, 개별 급등주를 갖고 하는 건지, 재료주를 갖고 하는 건지 다 틀릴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입장을 해가지고 며칠 쭉 지켜봐야만이, 아, 이 전문가가 어떤 종목을 어떤 타이밍에 매수하는지, 에, 그리고 어, 정확하게 재료주 매매하는 사람인지 주도주 매매하는 사람인지 이런 것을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쭉 지켜보니까 어, 첫째는 어차피 수익 내려고 하는 거 수익이 잘 나야죠. 수익이 잘 나고 투자 성향이 여러분들하고 좀 일치가 되면서 어, 따라 할 만한 충분한 매매가가 주어지느냐. 어, 여러분들이 이제 손이 느려가지고 안 되는데 전문가는 이 가격에 사라고 했어. 어, 늘 살라고 보니까 한 삼 퍼센트 올라 있고 그러면 안 맞잖아요. 예, 이런 것까지 다 감안해서 디테일한 것까지 감안해서 여러분들이 그 다음부터 이제 아, 이 전문가 나하고 정말 맞다. 그러면 이제 따라하는, 따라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먼저 입장하신 분들도 어, 왕창 수익을 내고 있는 것이고, 여러분들도 지금 입장해도 충분합니다. 수익은 언제나 낼 수가 있어요. 오르고 채팅에 들어오면 항시 종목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많다 그랬잖아요. 그 대신 여러분들하고 이제 잘 맞는 전문가를 찾아내는 작업이 잠시 필요할 뿐.
어, 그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수익을 챙겨가면 되는 것이고요. 천재투자티비도 구독, 좋아요 하시기 바랍니다. 이 천재투자티비에서 구독자 좀 늘리려고 이렇게 무료로 다 만들어서 퍼주고 있는 겁니다. 어, 천재투자티비도 구독자가 지금 만 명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어요. 빨리 만 명을 어, 돌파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